발견 동아리 시간입니다. 오늘은요, 한국 전통 무예를 수련하는 끽도 여러분과 자리 함께 했습니다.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
하이! 안녕하세요.
아, 네. 무예를 연마하시는 분들이라서 그런지 인사법도 참 독특하신 것 같아요. 근데 여기 김경식 사범님은 어디 가셨나요?
저희 사범님은 말입니다. 무술인이기 때문에 그냥 등장을 안 합니다.
네.
무술인답게 그렇게 멋있게 나올 겁니다. 한번 불러보겠습니다.
네. 네.
김경식 사범님 등장하십시오.
예,
아, 네. 정말 사범님답게 정말, 예, 등장하셨네요. 예, 반갑습니다.
그래야죠.
예, 근데, 끽도 하면은 굉장히 <laughs> 많이 생소해들 하시는데, 끽도란 무엇인지 설명 좀 해주세요.
예. 한국 전통의 무예로서 양대 산맥이 있습니다. 태권도하고 저희 끽도가 있습니다.
네.
근데 그 끽도는 말이죠. 태권도에 비하면 잽도 안 됩니다.
아, 예.
저희가 지죠. 예.
싸우면 집니다.
태권도가 왕입니다.
아, 네.
저희들은요, 이 끽도에 꺼져가는 불꽃을 살리고자 저희가 이 끽도를 계승한 것입니다.
아, 예,
예, 끽도죠.
그렇습니다.
그렇군요. 예, 그러면, 태권도 같은 경우에는, 허리띠로 그 단을 구분하는데, 근데 끽도는 방법이 있나요?
그러죠.
저희 끽도는 말입니다.
그렇죠. 검은 띠, 흰 띠, 뭐 이걸, 예, 그러지.
그렇습니다. 저희는 그런 것보다도 머리에 표시를 합니다.
예.
아, 머리요?
그러죠.
그래서 이 초급자인 경우에는 이렇게 하나를 꽂습니다.
아, 하나요? 네.
그리고 저처럼 중급자인 경우에는 한 두 개 정도 꽂습니다.
아,
그리고 저희 구단이신 김경식 사범님은
어머.
이미 머리에는 도저히 꽂을 수 없는 경지에 올랐기 때문에 입을 꽂고 말을 하지 않고 듣지를 않겠다.
예. 아, 그렇군요.
이런 뜻입니다.
네.
근데 저희가 평상시에는 잘
예.
근데 저기 한국 전통 무예를 연구한다고 하셨는데 저쪽 맨 끝에 저분은 우리나라 분이 아니신 것 같아요.
예. 아, 이 양반이요.
네.
자, 이 양반은요, 아, 저희 그 끽도가 저희 일본의 그 삼한시대 일본이 넘어갔을 때 그 한 가지 남은 그 계승자입니다.
네. 아, 그래요?
거기서는요, 끽도가 그 파생돼가지고요, 끼끄또로 발전했는데 이 양반이 오늘 시범을 보여준다 그럽니다.
아.
이러고
이 시간에
아이요, 나시다래, 그랬나?
절대 마세요.
と待って、こんのじよさそこんのし、せこんのちしそませこ。
아, 이 정도로, 끼끗도가 별도가 있거나,
ちょ待ってこっとりよのよなませんごりしゃしぎ。
아, 이런 식으로, 끼끗도는 별도가
だけよのったちのと
노래가 나,
근데 저분은 일본 분이셨고, 그럼 여기 노란 옷 입으신 분은 뭐 하시는 분이세요?
아, 나는 저기 여기 앞에 그 코미디 반점에서 저기 그릇 찾아가라.
네.
예.
아, 네. 그릇 배달하시는 분이신가 봐요.
그래서 저희가 저기 자장면으로 끼니를 때우고 그런데 그릇을 안 찾아가가지고 예.
아, 예, 그렇군요. 예. <laughs>
예,
네, 그럼, 예.
그냥 잠깐만요. 예, 그냥 구경해라. 아, 네.
예, 그러면요, 끽도만의 그런 기본 자세나 그런 게 있을 것 같은데 한번 보여주시겠어요?
항상 저희는 기본 자세보다 준비 과정이 있습니다. 예, 그죠?
아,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 아, 뭐 하시는 거냐고요? 네? 네?
저희들은요, 방송에 임하기 전에 항상 저 메이크업을 해요. 예.
그렇습니다.
저희는 늘 알리고 그런 게 중요하기 때문에 무술인이라고 해서 우락부락하지 않습니다.
네. 그렇습니다.
아, 네.
저희들도요, 꽃미남이요.
아, 이런 건 필요 없고요. 계속해서 기본 자세 좀 보여주세요, 빨리.
저기, 기존의 그 쿵후나 그런 것은요, 쿵후 그 학권의 기본 자세는 이거지요. 예. 사건은 이겁니다. 예. 다 기본 자세가 특이해요. 근데 그리고 이제 바둑은 이거죠. 예.
네.
그러나 저희 끽도의 기본 자세는요, 굉장히 어렵습니다. 기본 자세만 터득하는데 7년이 걸려요. 공격을 못해요.
그렇습니다.
빈틈이 없다 이 얘기죠. 자, 보여주시죠.
그렇습니다. 보십시오. 하이! 하이! 이겁니다. 보십시오. 이게 바로 그 학권에서 따온 거고, 여기 사건입니다. 마지막으로 여기를 한번 봐주십시오. 혓바닥입니다. 자, 여기는 멜랑거리입니다.
아,
상대방의 기분을 더럽게 만듭니다. 예. 이 자세에서 공격을 합니다.
예.
공격을.
자, 이 상태에서 어떤 공격이 와도 저는 다 막아낼 수가 있어요. 위협을 하면 죽는다.
예, 그럼 기본 자세를 말고 이제 이 끽도만의 보여줄 만한 그런 무예가 있을 것 같은데요.
끽도 하면 말입니다. 어떤 힘을 가지고 있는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.
예.
대부분의 다른 무술들은 시범을 보일 때 이 초를 가지고 나오면 말입니다.
예.
초에 불을 붙여놓고 뭐 어떤 방법을 통해서 촛불을 끕니다. 하지만 저희 끽도는 말입니다.
아, 뭔가 틀린 게 있나 봐요.
똑같습니다. 저희도 그냥 불을 끕니다. 자, 시범을 보이겠습니다.
예.
자, 이 불을 칼을 이용해서 칼을 대지 않고 기로서 한번 꺼보겠습니다.
예. 아, 길었어요?
칼을 대지 않고.
예.
네. 자, 일단 쓰기 전에 말씀입니다.
그렇습니다.
요 초에 기를 빼놔야 됩니다.
그렇습니다. 그렇습니다.
요 초에 기를 빼놔야 됩니다.
그렇습니다.
이 기가 너무 세요.
지금 기가 너무 세서 쳐다볼 때.